국회의장님께서 국회 담벼락에다가 본인을 기념하기 위해서 담 넘은 곳이라고 설치를 해놨습니다. 제가 국회의장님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 더 기념하시라고 제가 만들어 왔어요. 국민 여러분, 자 보십시오. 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재판의 투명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저 조용히 하시죠. 토론을 들어보시죠. 그 제가 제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이렇게 본회의장을 시끄럽게 하실 필요 없고요. 네, 제가 봤는데 아까부터 말씀드린 대로 시작부터 국회법을 지키지 않겠다고 선언까지 하고 의장의 요청을 거부한 것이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 그래서 발언을 중단시켰는데 이거를 이렇게 항의하면 항의하는 것으로 그냥 두셔도 괜찮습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재판의 투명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그 필요성은 저 역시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러나 사법 신뢰 회복이라는
곽규택 의원 잠시 토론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열네 시 삼십사 분에 잠깐 들어보시죠. 방금 열네 시 삼십사 분에 허영 의원 등 백육십육 인으로부터 형사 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가 제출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 제육 항에 따라 이십사 시간이 경과한 후에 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의 건을 무기명 투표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곽규택 의원이 저 앞에 저렇게 설치한 것은 어, 회의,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국회법을 본인이 계속 어기겠다고 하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판단하실 겁니다.
예, 계속하겠습니다.
저는 국회의장으로서는 곽규택 의원도 무선 마이크를 가져온 점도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그 회의 진행에 방해되는 피켓을 든 것도 내리는 것이 국회법을 지키는 일이라고 충고드립니다.
무선 녹음기입니다. 무선 녹음기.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하시, 하시기 싫으면 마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곽규택 의원 계속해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